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태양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카님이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멀티플레이 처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어, 예, 예. 네, 이건 제가. 네, 여기 오시면 이제 화염활, 힘활, 화살이 있거든요. 하나씩 일단 챙기세요.
힘? 아, 힘은 쓰레기고.
네.
무슨 말이지, 나 이거 화.
활은 두 세트씩만 그냥 챙기세요.
화살은? 두 세트?
지금 쏘면 안 되세요.
네, 안 씁니다.
선테르가 많기 때문에 내려가는 길은 두 곳입니다. 자, 어, 태양님, 어, 어느 길로 가실래요? 이쪽 길이에요? 이쪽 길이에요?
당연 여기죠. <laughs>
어디요? 알겠어요.
오!
그냥 떨어지면 되십니다.
나이스. 어, 뭐지? 이거 활동중인가요?
네. 아, 그러면 잠깐만요.
뭐지?
지금은 아니에요.
뭐요?
자, 어디 보자. 지금 삼십팔 분이니까 사십삼 분까지 숨는 곳을 찾, 숨는 곳을 수, 자기가 그냥 숨어 있으면 됩니다.
네. 네. 그래요. 이!
숨어서 사십삼 분이 되면, 사십사 분이 되면 그때 이제 돌아다녀서 저랑 같이 싸우시면 돼요.
왜 때려요?
활전쟁. 활로만 해야 돼요. 때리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디야?
인비시블 준비할 걸 그랬네.
저기요, 잠깐만요! 그만!
왜요?
잠깐만 티피 좀 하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지금 쏘시면 안 돼요.
알아요.
자, 그럼 중, 자, 그럼, 아, 삼십구 분이 됐네요.
창.
사십오 분까지 숨은 시간 줄게요.
자, 준비, 시작!
숨을 곳을 찾아야 돼.
지금 때리지 맙니다. 아, 안 됩니다.
블럭은 나뭇잎만 캘 수 있습니다.
네. 깻모 금지고요. 그치.
비가, redstone이.
만나네요. 빠이빠이.
티비님, 아, 태양님.
왜요?
어, 잘할 수 있겠어요?
당연하죠. 제가 삼림궁수인데.
제가 저번에 어떤 사람이랑 그냥 방송을 안 할 때 그냥 이메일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졌어요, 제가.
아, 그거 잘 안 된 일이네요.
원거리 가시면 좋지 않을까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예? 사십오 분 남았어요.
이제부터 숨어야겠다. 어디 숨을까? 아, 여기 또 뚫려있어.
숨는 데는 아무, 아무 데나 숨어도 됩니다. 난, 음, 거기 숨어야지.
님은 화살님, 뭐, 화살이 뭐예요, 인챈트?
예?
인챈트가 화살이 뭐 돼 있어요?
화살?
네.
화살은 인챈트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니,
활?
네.
활의 인챈트는 일단 화염은 내구성, 화염, 무한 때리기가 백이고 힘은 내구성, 무한 힘이 백입니다.
어? 아, 그럼 화염이 더 좋은 거네요.
아,
슥, 아이.
숨을 곳은 찾아라.
아, 그리고 울타리를 캐시면 세상 밖으로 떨, 아, 이제 높은 곳에 떨어지기 때문에 캐지 마십시오.
나뭇잎은 나뭇잎이 못 캐니까 여기 숨어 있으면 되겠다.
학교가 어디 있지?
안 돼. 어제 밤 된다고 한다. 사 분 남았다. 어떻게 빨리 숨어야겠어. 어, 뭐지?
제가 <laughs> 바꿨어요.
장난치지 마, 하지 마세요. 장난 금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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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뻔했어.
신.
어딨지? 어?
나는 주님의 명사로 절대로 안 죽겠다는 마음을 다짐합니다.
저 건물인가? 어, 아싸!
어, 거울이다.
학교 찾았다! 학교에 숨어야지, 마인고. 나 마인고에 숨을 거야. 학교다.
눈 태양티비 구독하라니. 어, 번기다, 변기.
뭐, 아, 아, 변태, 아.
쓱,
너 어디 있어?
쓱, 쓱, 쓱.
너 왜 이렇게.
어, 어, 연기.
누가 보여?
불났다, 불났다. 어,
야, 가까이 가봐. 가까이 가. 그냥 학교.
어.
네, 스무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방금 아카님이 보이신 것 같다.
어? 앞에 학교가 있나요?
아니죠. 크리퍼에 가야겠다.
음.
삼 분 남았습니다.
저기 난이도 평화로움이죠?
난이도가
아!
여긴 난이도.
멀티플레이에 자신이 간 맵이 아니, 아닐 때 멀티플레이 하실 때 들어오시면 자기에겐 난이도가 안 보입니다.
자, 압니다.
저한테만 보입니다.
자, 어, 저기 나무다. 나무 쓰면 금방 들키니까
어디 보자. 아직도 사십이 분이네.
차례차례 그냥 대충 맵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르르. 태양님 어디 계시나?
저 지금 뒤 너무 지어져 있는데 파란색.
태양님, 케이지브이로, 케이지브이, K, 아, C, 씨지브이 보입니까?
네? 음, 안 보입니다.
어.
저기일 것 같은데 왠지. 여기 숨으면 되겠다. 사십삼 분입니다. 이 분만 남았습니다. 이 분.
태양님,
왜요?
그냥 지금 할까요?
네, 그럴까요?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니까.
예. 시간 낭비하지.
시작할 준비 시작!
난,
다리 있다는 말씀이시요? 다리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 쏘셨군.
야, 보여.
들, 들겠다. 뛰어.
아,
튀어.
아!
예.
으짜!
아, 맞다! 미친.
아카님.
어, 원거리 공격이지롱.
바로 어딜! 오! 자. 잠깐만요, 태양님.
왜요?
활을 바꾸도록 하죠. 이 화, 이 두 개 활은 버리세요.
왜요? 왜요? 오늘 그냥 합시다.
아니요. 저희가 직접 인챈트 합시다.
그럼 저한테 주세요.
네, 제가 인챈트해서 드리겠습니다.
뭐야?
잠깐만요. 어, 태양님 어디 계세요?
즉, 나버렸다. 지금 다리 같은 데 있습니다.
어, 태양님 여기요. 태양님! 이 활 받으세요. 자, 다시. 육, 자, 그럼 삼 분 동안 다시 숨을 시간 주겠습니다.
네. 자, 그냥 점프는 안 돼. 여기서 그냥 기다리면 돼.
오지 마세요.
아.
꼭대기 올라가야지.
오! 일 편, 이 편 나눠서 찍어야겠다. 시간이 안 되네.
여기도 부셔야 됩니다.
블럭은, 어, 여기 내가 들어간 데나? 어,
어, 이, 오, 꿀자리.
해골자리.
어, 우리 태양님 어디 계시나? 아! 나 떨어졌어.
잘했어요. Very good. 아, very lucky 가면 좋은데.
아, 베리, 아, 너키 보고 말하시는 건가요?
Very lucky 갖고 싶다. 유키사게.
아, 모루 꺼내세요.
모르, 이제 다 인친되는 건 못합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네.
이름을 바꿀게요. 전 이름 바꿉니다.
자, 날아가기 권법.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건 아니겠지? 불안해. 자, 그러면 삼 분 다, 다 됐나요?
태양님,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일 분 동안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시작할까요?
네, 시작합시다.
준비, 시작. 뒤를 돌아라. 자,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아!
한 번 더 합시다.
그럼 이것으로 태양이, 태양이 덥네요.
이메 세이브 안 했나요?
이만 뿅!